명세서 매매 보시도록 할게요. 아파트 사보셨나요? 아파트? 아직은 안 사보셨겠죠? 아파트는 보통 어떤 식으로 사냐면요, 청약해서 사는 게 맞는데요. 아파트 한다고 하게 되면 이제 저기에 모델하우스 같은 것들이 막 생깁니다. 그럼 이제 모델하우스다 막 이렇게 가요. 사실 가고 싶어서 가는 경우도 있지만 그 앞에 가면 막 휴지도 주고 물티슈도 주고 막 그러거든요. 그래서 끌려가요. 가가지고 아파트를 비슷하게 현실처럼 막 만들어 놨습니다. 근데 저는 뭐 지금까지 살면서 모델하우스를 많이 가봤지만 모델하우스 가봤을 때 안 좋았던 아파트는 단 한 번도 없어요. 무조건 좋아요. 우와, 진짜 좋다. 막 우리 집이랑 비교해보면 우리 집보다 또 너무 여기 살고 싶은데 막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엄청 인테리어도 잘해놓고 잘 꾸며놨겠죠. 조명도 막 그럴싸합니다. 아, 좋은데? 그러면 이제 그쪽에서 제가 마음에 드는 것 같으면 앉으라고 해서 막 상담도 하고 선물도 더 주다가 무언가를 쓱 내밉니다. 쉽게 말하면 청약서 같은 것들을 내미는 것들이죠. 근데 어찌 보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? 그 모델하우스는 말 그대로 모델하우스고요. 아파트는 저게 지어져야 하는 건데, 자, 그래서 이 건물은 어디 있습니까? 그러면 아, 이제 이렇게 만들 겁니다 라고 말하는데, 아, 그래요, 만들겠죠. 그러면서 막 우리는 계약을 하는 거죠. 그 계약한 다음에 아무리 빨라도 2년 있다가 그 집에 입주할 수 있거든요. 길어지면 5년도 되고요. 경험에 의하면 그 모델하우스에서 봤던 그 집과 제가 입주할 때 그 집은 동일하진 않아요. 왜냐면 거기는 엄청 예쁘게 꾸며놨고요. 저희 집은 그냥 빈집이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꾸며야 되고요. 실제로 아파트나 이런 것들을 거래하게 될 때는 실물을 보고 거래하는 것들이 아니라 그러한 샘플과 같은 명세서나 모델하우스를 바탕으로 해서 거래를 하곤 하죠. 마찬가지로 우리가 뭐 배를 사거나 어떤 구조물을 사거나 플랜트를 사거나 할 때에도 현품을 보면서 거래하는 게 아니라 명세서나 뭐 청사진이나 조감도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거래를 하곤 합니다. 근데 아파트 같은 것들도 건설사 입장에서 굳이 얘기 드리면 아파트 같은 것들도 다 지어놓은 다음에 팔면은 될 것 같은데 그렇게 하면 비싸요. 왜냐면 건설사 애들도 돈 조달해가지고 아파트 다 지은 다음에 팔라고 하게 되면 자기들의 그 리스크 비용과 이자와 뭐 이런 것들을 다 이제 감안을 해가지고 우리한테 팔 거 아닙니까? 네. 그러니까 미리 파는 거예요. 우리는 미리 조금 더 싸게 사고요. 그쪽에서는 자금을 좀 편하게 조달했으니까 조금 더 안전하게 쉽게 말하면 사업을 운영하고요. 이렇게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이것 때문에 선분양이라고 하는 것들이 이루어졌답니다. 아파트를 뿐만 아니라 조선도 마찬가지고요. 이런 대부분의 플랜트 산업들은 명세서 매매라고 하는 걸 할 수밖에 없습니다. 견본 매매라고 하는 것들은 조금 어렵죠.